자, 세상은 넓고 문제는 많다. 문제 해결해주는 여자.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에 월간 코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주 가족 사랑상담소 김명수 소장과 함께하는데요. 자, 그러면 소장님, 우리 첫 번째 고민 상담 한번 만나볼까요?
네,
<laughs> 네, 첫 번째 사연인데요.
네,
익명으로 보내주셨어요. 어, 사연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네, 네,
네네, 제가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어, 게임 중독인 남편 때문에 너무나 힘이 듭니다. 라고 제목을 보내주셨어요.
네,
어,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난 아들과 세 살 난 딸을 둔 주부입니다. 오늘 상담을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제 남편의 게임 중독 때문인데요. 사실 전 게임을 하는 걸 잘 이해하지 못했는데요. 남편이 좋아하니까 또 유일한 취미 생활이니까 크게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끼니도 거르고 밤을 새워가면서 게임을 하고 출근하는 남편을 보면 정말 한숨이 절로 나와요. 게임을 하는 건 좋지만 자신이 할 일을 다 해놓고 하면 좋겠는데 아, 그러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당연히 아이들을 돌보는 일도 뒷전이고요. 하루에 대화를 하는 시간이 십 분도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사실 싸우기도 정말 많이 싸웠어요. 하지만 싸우고 난 다음에 며칠만 잘하다가 또 다시 원상 복귀입니다. 이제는 자신이 좋아하는 걸 하지 못하게 한다고 또 저를 몰아세우더라고요. 더 큰 문제는요, 아이들도 휴대폰을 쥐고 살면서 게임을 한다는 거죠. 온통 게임만 하는 가족들 사이에서 저는 점점 더 외톨이가 돼가고 있고요. 아무리 말해도 고쳐지지 않는 게임 중독 남편. 어, 저는 우울증까지 걸렸어요. 이런 문제를 남편에게 이야기해도 그때뿐이라는 거. 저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면서. 네.
아, 네.
어, 심각한데요? 어, 사연을 좀 보내주셨는데요. 사실 이게 뭐 약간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공감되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저도 약간 공감되는 <laughs> 부분도 있고요. 어, 이분 좀 어떻게 저희가 해야 할까요?
네, 참 많이 아쉽네요. 예, 요즘, 예, 요즘 그 게임 중독이 굉장히 심각하죠.
음, 어떤 점이요? 네. 네.
아동이나 청소년이나 성인들까지도요.
네.
사실 이 사례에 비춰볼 때 우리가 그냥 좀 웃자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 사례에서는 그냥 게임보다 더 좋은 매체를 남편한테 제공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laughs> 예, 그렇지만, 예, 우리가 사회적으로 매체 중독에 대한 그 일련의 과정들을 한번 보면은요, 예전에 그 청소년들이 본드나 부탄가스 중독이 굉장히 사회 문제가 됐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laughs> 더 재밌는 걸, 네. 아, 네.
네, 그렇지만 인터넷 게임이 나오면서 그, 어, 어느 순간 사라졌거든요.
음,
예, 그래서 심, 하지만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본다면, 어떠한 매체에 중독 행동을 하는데도 이유가 있다고 보거든요.
아,
그래서 의학적으로도 보면 일반인의 뇌의 구조와 중독자의 뇌의 구조는 엄연히 다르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담의 과정에서는 중독에 몰입하게 되는 원인을 찾아내고 그 본인 스스로 그 원인에 대해서 이해를 바탕으로 진심으로 수용하는 과정이 이루어졌을 때 변화의 의지가 생긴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어, 이 사례 같은 경우에 옆에서 아내가 게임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짜증도 내고 화를 내보기도 하고 또 이혼이라는 카드를 들이밀면서 보지만 아내의 이런 대처 방식에 남편은 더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더더욱 그 매체에 몰입하게 되는 경우거든요.
어, 네. 네. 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본인은 스트레스 해소 방안으로 게임 좀 하는데 왜 그러느냐 이런 말을 하면서 싸우게 됩니다.
네네.
그래서 이 사례에서도 아내의 대처 방식이 달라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아내분이, 네.
예, 예. 예를 들면 아내가 남편이 게임 중독에 빠지게끔 하는데 일조한 게 무엇인가를 한번 찾아보는 것이죠.
음. 아, 일조한 게 있을까요?
예, 그래서 그 아내도 사람인지라 가사일이나 육아나 직장 등 이런 거 힘들잖아요.
그렇죠.
진짜 이 사례에서 보면 우울증이 걸릴 정도니까요.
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음.
근데 이제 남편이 함께 해주길 기대하지만 남편은 게임이나 하고 있으니 예, 참 부글부글하죠.
어우, 속이 부글부글하죠. <laughs> 네.
보통 그 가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 상대에게 비난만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서로 비난만 하다가 위기를 맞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래서 내가 일조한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되면 또 부부관계가 성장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은 이 사례와 마찬가지로 상대방의 행동만을 비난하면서 힘들어합니다.
아, 음.
그래서 서로 비난하다 보면 서로 가슴에 상처만 남기게 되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감정적으로 눈덩이처럼 커져서 우울증까지 오게 되고 이 사례는 지속적인 상담이 필요해 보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각자 노력은 하겠지만, 예, 상대방, 그 문제 해결하는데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어려우시면 가까운 상담소를 찾아서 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도움 필요하죠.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우선 그래도 이제 우리 소장님께서 그 얘기는 해주셨어요. 지금 대처 방법, 우리 주부님 좀 달라질 필요가 있다라고 하셨는데, 예를 든다면 사실 다 해보셨을 거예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협박도 하시고, 달래보기도 하고 다 하셨을 텐데, 다 돼도 지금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요, 예,
그럴 때 좀 그 뭐 비난의 말이라든지 대신에 어떤 메시지를 좀 전달하면 조금 남편분에게 스트레스를 좀 안 주면서 <laughs> 생각해보게 할 수 있을지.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게임하는 행동에 초점을 맞추면 게임하지 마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그렇지만 게임하는 그 마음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 남편이 뭐, 뭐가, 예, 힘들게 해서 게임으로 이 스트레스를 풀려고 할까?
아, 음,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어, 당신 요즘 힘든 거 있어?
네.
어, 예를 들면, 예, 이렇게 좀 물어보기라고 한다면, 이제 남편분이 좀 마음이 열리면, 나 사실 요런 요런 것들이 요즘 힘들어서 게임으로 좀 스트레스를 풀려고 지금 하다 보니까 당신한테 좀 오히려 상처를 준 것 같아.
아, 네. 아.
이런 의사소통이 될 수만 있다면 참 좋겠죠.
어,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데요.
네, 네, 네네,
그 게임 중독에 빠지는 아이들이 그런 얘기를 한대요. 이렇게 게임은 자기가 조절할 수도 있고, 자기가 시- 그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데, 보통 보면 이제 뭐 엄마가 해라는 거 해야 되고, 뭐 지시하에 하는 게 아니라 게임은 스스로 뭔가를 자발적으로 하게 되는 것 때문에 매력이 있다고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남편분도 보니까 뭔가 이렇게 자신이 조절할 수 있는 게 좋아서 게임을 하는 거면, 남편분, 여자, 그 아내분하고 좀 얘기를 하시면서, 아, 다른 취미, 더 즐거움을 찾으시면 참 좋겠다.
그러구나. 네, 네. <laughs> 네, 네, 네,
그죠? 아, 그러네요. 우선은 우리 아내분이 남편의 그 마음을 좀 어루만져 주시는 그 첫 번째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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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또 걱정인 게 이게 지금 아이들에게도 영향을 끼치니까 엄마는 사실 그것도 짜증나거든요.
그럼요.
아니, 남편만 하고 그냥 말면 아, 그러려니 하겠는데 아이들도 보고 배우니까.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남편한테 좀 얘기하면 남편이 더 화낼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제 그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남편한테 그거를 자꾸 지적하고 이렇게 하면 남편이 또 화를 내죠.
음,
그리고 그 순간만큼은 아이들이 그거에 대해서 아, 아빠가 하는 행동에, 행동을 모방하는 거에 대해서 위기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네.
자기 마음만 쳐다봐달라고 하지 자녀나 배우자의 마음을 헤아리는 데는 한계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좀 마음의, 마음의 여유를 좀 예, 생기게끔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게 뭔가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이게 한순간에 바뀔 수는 없는 것 같고요.
그럼요. 예.
조금 마음의 여유를 찾으시고, 좀 길게 대화도 해보고, 또 직접적으로 뭔가 상담 기관을 좀 찾는 그런 노력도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네. 네네.
어, 이 육아 같은 거는 어떻게 좀 해야 할까요? 이 남편분이 게임만 하시는 건가? 집에 오셔가지고.
<laughs> 그러게요.
네. 네.
요즘 참 육아 많이 힘들죠.
어, 그렇죠.
그래서 제도적으로 요즘 남편들도 육아휴직을 할 수 있는 제도는 만들어 놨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아빠들이 육아휴직을 받는 경우보다는 엄마들이 육아휴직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남편들이 가사나 육아를 어떤 그 도와주는 개념으로 생각하게 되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네.
하지만 함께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마음의 부담이 많이 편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아, 함께라는 생각 잊지 마셔야 돼요, 우리 아버님. 네. 좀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근데 얘기를 하고 싶은데 문을 닫고 얘기를 안 해서 문제다.
네.
이런 얘기도 어머님들 하시거든요.
그럼요.
근데, 아, 참, 그게 또 문제고.
예.
<laughs> 하지만 또, 어, 위기가 곧 또 기회라고도 하니까 아까 소장님께서 이 기회만 잘 활용하시면 부부 사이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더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남편의 게임 중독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분 말고도 좀 많이 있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조금 더 해주신다면요.
네. 그 우선은 그 남편은 게임을 통해서 자신의 그 충족하고자 하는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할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현실 세계에서는 자신이 통제하려면 갈등이 일어나지만 온라인 세계에서는 자신이 원하는 대로 통제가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남편은 스트레스가 해소된다고 믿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아, 네. 네.
예, 그래서 실제로 말로도 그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많고요.
음,
예, 그래서 가정에서 또는 직장에서 스트레스 요인에 대해서 부부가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요.
음.
그 문제 행동, 게임에 초점이 맞춰지면 해결하기가 힘들어, 힘들고요.
네.
그 행동을 하게 되는 마음에 초점을 맞추면 대화한다면 남편도 배우자로부터 많은 지지와 격려가 되면서 남편의 시선이 아내와 아이들에게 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행동보다는 여러분 마음에 집중해 주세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오늘 또 오자마자 게임하는 거야 라고가 아니라 어, 오늘 너무 많이 힘들었구나.
네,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일찍 게임을 시작하네.
네, <laughs> 예,
<laughs> 무슨 일이 있었던 건 아니야? 라면서 조금 작은 물꼬라도 열어서 대화를 시도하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네요.
네,
네.
네,
아, 이렇게 이야기가 잘 되고 하면은 진짜 더 멋진 부부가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어, 저녁 시간에 같이 취미 생활을 좀 함께 하시면서 짧지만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 좀 고민이 해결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줄 평으로 해드린다면 게임 중독인 남편, 마음을 먼저 어루만져 주어라. <laughs> 네. 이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네, 네.
아, 네.
음.
어, 그렇군요. 자, 오늘 첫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세상은 넓고 문제는 많다. 문제 해결해주는 여자, 제주가족사랑상담소 김명수 소장과 함께, 어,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사연, 익명으로 보내주신 게임 중독인 남편 때문에 힘이 들어요 라는 분의 이야기 좀 들어봤습니다.